역대상 아담, 셋, 에노스, 게나, 마할랄렛, 야렛, 에녹, 무드셀라, 라멕, 노아, 샘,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데와 야왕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띔과 도다님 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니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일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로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딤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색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헤슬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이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루앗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세미 자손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삿과 룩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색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며그 야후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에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일라와 요바블라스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세 마르박사과 셀라, 에벨, 벨렛, 루 수룩, 나홀, 데라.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오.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조건은 이라하니그의 마다들은 느바요시오 다음은 게달과아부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대마와 여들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무람과 욕산과 무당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다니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 에벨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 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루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코라와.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빌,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레요 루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산마와 미사요 세리의 아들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마미요. 로단의 누이는 딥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오, 오남이요. 시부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물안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 사아완과 야아간이오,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은 이러하니라. 보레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다세 아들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시뮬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시뮬라가 죽음에 강가의 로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보의 아들 바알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오 그의 아내 이름은 무헤다벨이라. 이사합의 손녀요 마들레의 딸이더라. 하나시 죽으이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빈나 족장과 알랴 족장과 여데 족장과 오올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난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지의 족장과 이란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2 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라하니, 루벤과 시무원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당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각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마다들 에르는 여호와 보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 이더라 에레스 아들은 헤스론과 하무리요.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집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남과 글루베라. 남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와 신무, 셋째로 와셋째 신무 시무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잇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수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수레아의 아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사헬 삼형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들은 이스마엘 사람 애들 이었더라. 헤수론의 아들 갈레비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오데게 아들을 낳았으니 그 낳은 아들들은 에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레비 또 에브랏에게 라 장가 들었더니 에브랏이 그에게 후을 낳아주었고 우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고그 해수론이 60세에 길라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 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수급을 해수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수급은 야일을 낳고 야일은 길라 땅에서 23성읍을 가졌더니 그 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낙과 그의 딸린 성읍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라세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아수울을 낳았으니 아수울은 두고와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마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남과 그 다음 분아와 오랭과 오센과 아이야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 그는 오함이 어머니더라 열람무엘의 마다들, 남의 아들은 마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은 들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반과 몰리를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렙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오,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오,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에델과 요나단이라. 에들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여라. 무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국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아떼를 낳고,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밭을 낳고, 사밭은 에블라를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에후를 낳고, 에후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라아사를 낳고, 엘라아사는 시스메를 낳고, 시스메는 살롬을 낳고, 살롬은 여가미아를 낳고, 여가미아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라무엘의 아우, 갈렙의 아들, 곧 아다들은 메사이니, 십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뿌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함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매를 낳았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뱃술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랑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았고, 카라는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산과 벨렉과 에바와 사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또맛 만나의 아버지 사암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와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하더라 갈레벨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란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렘의 아버지 살마와 백가델의 아버지 하렘이라 기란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루에와 문누훗 사람의 절반이니 기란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스라 종족과 종족이라 과종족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조손들은 베들레헴과 누도바 종족과 아도르벳 요압과 마나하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의 살던 서기관 종족 곧디락 종족과 시막 종족과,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덱에서 나온 갠 종족이더라 아멘